아니 무슨 <laughs> 가족이 납치당한 거야? 오, 쉣. 좋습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Justice Sucks이라고 하는 게임입니다. 저희가 로봇 청소기가 되는 게임이죠. 딱히 이러한 스토리는 의미가 없어요. 어차피 아, 봐도 모를 거기 때문에. 누군가 집에 침입을 했어요.
Hmm.
오, 갓. 아! 오.
Hmm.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제거를 하는 건가 봐. 오케이, 하나 해치웠어요. 이 청소를 하니까 밑에 뭔가 스킬 같은 게 차오르네요. 오케이.
Hmm.
와우. <gasps> 뭐야 이게. 이제 말끔하게 청소를 해봅시다. 와우. <gasps> 뭐야 이게. 아, 또 온다. 어이, 뭐야? 어? 아니 무슨 <laughs> 가족이 납치당한 거야?
오, 쉣. 이게 뭐예요? 와. 컷. <laughs> 미친, 뭐야 이게. 와, 쟤도 청소기인 거잖아. 청소, 헬창 청소기야. 에이, 설마 나도 근육부터? 에? 뭐야? 뭐야 이게? 오, 뭐야? 개판인데? 여기 로봇들? 오, 뭐야? 어? 아니, 왜 청소기한테 화, 화풀이냐고. <laughs> 어, 미친. 이 게임도 적당히 정상적인 게임은 아니네요. 약 빨았어. 뭐야 이게. 오, 예. 컷. 예. 어, 잠깐만. 안 돼. 휴.
어, 이거 뭐야? 우와! <laughs> 죽어라 이놈! 컷! 죽어! 야, 일어나봐. 가자! 어, 뭐야, 뒤에 또 있네? 안녕. 안돼, 도망가! 으아! 아니, 무슨 총을, 총, 총을. <laughs> 하하! 한 번 더! 뺏긴다, 뺏긴다. 안녕? 뻥! 컷! <laughs> 여기서 대기 타면서 쟤네들 오는 족족 컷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A few moments later.
들어온다. 어, 뭐야, 이문, 이문 안 되는구나. 빵! 컷! 찾았다. 죽어!
Oh yeah! 와, 잭팟이다, 잭팟. 제대로 터졌다. 자, 다음 어디 있나요? Good! 좋아요. 다 끝냈어요. 대충 쓰레기 청소 중이라는 소리.